액튼경의 권력은 부패한다 라는 유명한 말이 있다. 나는 권력이 거울의 역할을 한다고 본다. 만일 그대가 언제든지 부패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권력이 그런 기회를 준다. 그대가 히틀러, 스탈린, 무솔리니 같은 부패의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이라면 권력이 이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권력은 다만 그대 앞에 무방비 상태로 놓여 있을 뿐이다. 그대는 이 권력을 갖고 뭐든지 할 수 있다. 부패한 사람은 예전에 힘이 없어 하지 못했던 일을 당장 실행에 옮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대가 부패의 잠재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면 권력도 그대를 부패시키지 못한다. 그대는 권력으로 인해 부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권력을 이용해 창조적인 일을 할 것이다. 파괴적인 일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일을 할 것이다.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인물에게 권력이 주어진다면 그 권력은 세상에 엄청난 축복이 될 것이다. 그러나 인간의 삶은 그렇게 간단치 않다. 이해하기 힘든 다양한 면이 있다. 오직 부패의 잠재성을 지닌 사람들만이 권력을 추구한다. 선한 잠재성을 지닌 사람은 권력에 대한 욕심이 없다. 권력에 대한 욕구는 부패한 사람들의 특징이다. 그는 권력이 없으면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 히틀러는 건축가가 되기를 원했지만 모든 학교에서 입학을 거부당했다. 건축 쪽으로는 재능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는 직선 하나도 간신히 그리는 사람이었다. 건축가의 꿈이 좌절된 히틀러는 화가를 지망했다. 그러나 그를 받아들이는 학교는 없었다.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다. 건축학교에서도 거부당한 사람이 어떻게 화가가 되겠는가? 미술은 건축보다 더 뛰어난 재능이 필요하다. 여러 곳에서 퇴짜를 맞은 그는 권력을 추구하는 쪽으로 방향을 돌렸다. 그의 권력 의지는 참으로 강한 것이었다. 건축가도 화가도 될 수 없었던 사람이 막강한 권력을 잡게 되고 인류 전체의 운명이 그의 손아귀에 놓였다. 그가 절대 권력을 손에 넣고 제일 먼저 한 일 중에 하나는 건축물 설계였다. 그는 흉한 건축물들을 설계했고 정부는 그 도면에 따라 건물을 지어야 했다. 그의 설계는 형편없는 수준이었다. 하지만 건축가들은 거부할 수 없었다. 권력을 잡은 후에 히틀러는 여가 시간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당연히 모든 사람이 그의 그림을 칭찬해야 했다. 하지만 그의 그림 중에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것은 한 점도 없었다. 권력은 그대 안에 숨어 있는 것을 현실로 드러내준다. 그런데 선한 사람에게는 권력이 필요하지 않다. 선은 권력이 없어도 스스로 드러낸다. 선은 권력을 가질 필요가 없다. 선은 그 자체로 힘을 내재하고 있다. 하지만 악은 외부에서 자신에게 지원해주는 권력이 필요하다.
선함과 지복으로 가슴이 고동칠 때에 그대는 대통령이나 수상이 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추악한 권력 투쟁으로 낭비할 시간이 없다. 그대는 에너지로 흘러넘친다. 가슴속에 고동치는 선함이 무한한 에너지를 안겨준다. 외적인 권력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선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본래 무기력한 것이어서 외부에서 빌려온 생명력에 의존해 살아간다. 우리 삶에는 이상한 상황이 벌어진다. 나쁜 사람들이 좋은 위치에 오르고 존경과 명예를 얻는 일이 종종 발생한다. 그런 사람들이 당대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이 되기도 한다. 우리의 역사는 그런 자들의 이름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땅에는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신성한 삶을 살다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살아있을 때에도 오직 소수의 사람들만이 그들을 알아보았다. 소수의 사람들만이 그들의 현존에서 무엇인가 다른 느낌을 받았다. 선은 그 자체로 막강한 힘을 보유하고 있다. 그 자체 안에 엄청난 혜택이 들어있다.